이 시간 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clears throat> 신약성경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 말씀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칠 쪽에 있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 말씀까지 받들어 봉독을 하겠습니다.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아멘. 말씀을 이십일 절까지 받들어 봉독을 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오월을 가정의 달이다 이렇게 별칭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오월에는 어린이날도 있고요, 또 어버이날도 있고요, 그리고 부부의 날도 있고, 어쨌든 가정, 가정의 소중함을 깨닫고 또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달이 오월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 말씀 가지고 행복한 가정, 이런 제목의 말씀으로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행복을 원하지요. 자신이나 자신의 가정이 행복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많은 학자들은 오늘날의 가정은 심각한 위기에 직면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우선 현대의 가정은 가정의 구조가 위기를 맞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미래학자로 불리는 앨빈 토플러라고 하는 사람은 포스트 모던 사회라고 하는 오늘의 사회에서 가장, 가정이 가장 심각한 위기를 맞고 있다, 이렇게 진단했는데요. 그 위기의 내용은 핵가족 제도가, 제도가 흔들리면서 탈핵가족 제도라는 새로운 형태의 가정이 출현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핵가족이라고 말할 때에 대개 부모와 자녀 이 두 세대가 한 가정을 이루어 사는 것을 일반적으로 핵가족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여기에 변화가 생기고 있다는 것이죠. 즉 이혼해서 핵가족이 무너지는 가정이 급증하고요. 그래서 어떤, 어, 가정은 편부 가-, 가정, 어떤 가정은 편모 가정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또 부부가 결혼해도 자녀를 낳지 않고 살아가는 무자녀 가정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아예 결혼하지 않는 싱글 가정들도 점점 점점 늘어나는 추세라고 합니다. 또 노인들만 따로 사는 가정이 있는가 하면 소년 소녀 가장, 가장들이 에, 에, 있는 가정, 이렇게 핵가족이 아니라 탈핵가족 형태의 가정들이 점점 점점 많이 등장해서 가정 구조가 이렇게 위기를 맞고 있다 하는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으로 가정의 위기 가운데는 가정의 관계도 위기를 맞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가정학자인 윌리엄 크노크라고 하는 분은요, 이십일 세기 들어서면서 가정에 심각한 위기가 찾아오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분이 말하는 위기의 내용은 가족 구성, 구성원들 사이의 관계가 점점 멀어져 간다는 것입니다. 극단적인 이기주의가 가정 속에서 들어와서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도 전혀 교류가 없고 대화가 없고 각자 흐트러져서 생활하는 그런 형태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 가족이면서도 전혀 대화가 없고 교류가 없고 교제가 없는 그런 형태로 살아간다는 것이죠. 또 맞벌이로 인해서 어, 부부가 어, 서로 어, 바쁜 그런 일상 속에 살아가고 자녀 교육 문제 때문에 가족들이 서로 만나 대화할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가족관계 속에서도 중대한 위기가 찾아오는 것이 바로 오늘날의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자, 이런 가정의 위기 가운데 우리들의 가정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가정의 위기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선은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그런 가정의 원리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어, 그 은혜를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자, 우선 하나님을 섬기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잘 섬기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다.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에 보니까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선 이 말씀 가운데 우리 이들의 그 가정에 관한 소중한 두 가지 사실을 깨닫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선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는 것이에요. 가정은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아까 보았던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앞부분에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가정을 세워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가족 구성원들 모두를 하나님이 이루어 주셨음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가족, 가정을 세우시고 가족 구성원들을 하나님이 이루게 하셔서 온전한 가정이 되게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족 구성원의 그 구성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에는 부부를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육 절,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셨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남편과 아내, 아내와 남편이 서로에 대해서 감사하고 하나님이 맺어주신 아름다운, 음, 그런 가정으로 맺어주셨고 부부로 맺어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에 감사라고 하는 것이 곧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원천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니까요, 자녀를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자녀들이 하나님의 기업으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셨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는 이렇게 귀한 자녀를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으니 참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늘 갖고 살아가는 것이 필요하고요. 자녀 입장에서도 이렇게 소중한 부모님을 나에게 주셨으니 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를 향한 감사가 고난 가운데, 위기 가운데 가정을 지키는 그런 원천이 되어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이 가정을 세우셨을 뿐만 아니라 가정을 지켜주시는 분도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또한 기억을 해야 됩니다. 아까 보았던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아랫부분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파수꾼이, 군, 군인들이 밤새도록 그 성을 지켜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그들의 수고가 다 헛것이 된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정을 세워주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들의 가정을 지켜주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헛것이 된다는 것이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정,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가정이 돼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흔히 그 크리스찬 가정들의 그 식탁 같은 데 보면은 조그마한 액자가 하나 있고 그 액자의 내용 가운데 그런 내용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집의 주인이시요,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이시요, 모든 대화에 말없이 듣는 이시라. 여러분 많이 들어본 문구죠? 자, 하나님은 이 집의 주인이 되신다. 그 사실을 우리는 언제나 인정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가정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고백하고 살아가야 될 것이죠. 뿐만 아니라 식사 때마다 보이지 않는 손님으로 우리와 함께 계시고 대화할 때마다 우리 곁에 계셔서 우리의 대화를 잠잠히 듣고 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고 섬기는 가정이야말로 하나님이 참으로 기뻐하는 가정, 하나님이 참으로 축복해 주시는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어떤 가정이 행복한 가정인가? 부부가 하나 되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부부가 하나 되는 가정이 행복한 가정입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사람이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부부가 하나를 이루라. 또한 어, 하나가 되라. 그래야 고난 중에 위기 가운데서도 벗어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흔히 가족관계를 말할 때에 촌수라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죠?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를 일촌관계라 하고요. 형제끼리는 이촌관계, 이렇게 촌수라고 하는 것으로 맺어놓습니다. 가까운 관계죠. 그런데 부부는 무촌입니다. 무촌. 무촌이라는 것은 촌이 없다는 것이고요. 즉 자기가 자기에 대해서 촌이 없는 것처럼 부부는 한 몸이기 때문에, 하나이기 때문에 촌수가 없다고 하는 것이다. 그 때문에 부부가 하나 되어서 화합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부부가 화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선은 서로가 다르다고 하는 것을 인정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부부가 화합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다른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우선 인정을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책에 보니까 하나님의 창조, 인간 창조에 대해서 재미있는 내용을 담고 있어서 잠깐 에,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 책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실 때에 바로 어, 아담의 창조와 하와의 창조의 재료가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선 하나님께서는 아담을 흙으로 만드셨고요. 또 하와는 아담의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고 그의 갈비뼈를 취해서 만드셨으니까 하와를 만든 재료는, 그러니까 아담을 만든 재료는 흙이고 하와를 만든 재료는 예, 뼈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이 흙으로 만들었으니까 결국 질그릇 같은 존재라 하는 것이고요. 하와는 뼈로 만들었으니까 소위 본차이나 같은 것이니까 여자가 더 비싸고 더 강하다고 얘기를 하면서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늘 아내를 높여주고 존중해야 된다, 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한 것이 있습니다. 그럴듯한 말이죠. 어쨌든 남자와 여자가 서로 다르다는 사실을 우리가 먼저 인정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정학자인 게리 스몰리라고 하는 사람은 남편과 아내 차이를 들소 남편과 나비 부인 이렇게 비유로 설명을 했습니다. 자, 아내는 나비처럼 섬세하고 민감하다라고 하면서 나비가 불어오는 미풍에 민감하게 반응을 보이듯이 아내는 가정의 사소한 일에 민감하게 반응을 보이고 거기에 대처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남편은 들소가 무감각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센 힘으로 외부의 적을 물리치듯이 남편은 가정을 외부로부터 보호하고 지키는 데 힘을 쓰는 것이 남편이다. 그래서 들소 남편, 나비 부인, 예, 그렇게 비유컨대 얘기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쨌든 부부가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인정을 하고 또한 서로 존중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부가 하나로 화합하기 위해서는 또한 서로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존중. 남편과 아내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았으면 서로 어, 존중해서 서로에게 자신을 맞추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아내를 맞추려고 하지 말고, 나에게 남편을 맞추려고 하지 말고 서로에게 맞춰줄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존중하는 자세라는 것입니다. 고사성어 가운데 상경여빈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상경여빈, 부부간에 손님을 대하듯이 서로 존중한다. 그런 의미가 바로 상경여빈입니다. 그 상경여빈이라고 하는 말이 만들어지게 되는 유래가 있는데요. 중국의 춘추 전국시대에 진나라의 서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는데, 하루는 이 서신이 노나라의 그 사신으로 이제 파견되어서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밭에서 김을 메고 있는 한 남자를 보았습니다. 그때 마침 아내로 보이는 사람이 새참을 들고 산에 그 남자 쪽으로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는데, 여인은 그 남자에게 가까이 다가가서 깍듯이 인사를 하고 가지고 온 새참을 두 손으로 공손하게 받들어 올리는 것입니다. 그때 그 남편도 똑같이 예를 갖추면서 그것을 받아먹는 그 모습을 이 서신이라고 하는 사람이 봤어요. 참 기이하다, 참 놀랍다. 그래서 어, 가까이 다가가서 어, 물었습니다. 나는 진나라의 대부인 서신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곳을 지나다가 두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 도대체 에, 어디에 사는 누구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에, 소인은 극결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여인은 저의 아내 되는 사람입니다. 보시다시피 이곳에서 농사를 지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대답을 했습니다. 그 서신은 뭔가 크게 느끼는 바가 있어서 그 극결이라고 하는 사람, 그 부부를 데리고 진나라로 돌아와서는, 그리고 왕에게 극결을 이제 천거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이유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극결 부부가 상경, 상경여빈, 즉 부부간에 서로 극진히 공경하는 모습을 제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이런 사람은 백성을 덕으로 다스릴 것이고 또 군주께는 물론이고 나라의 강성과 안녕에 큰 도움이 될 인재입니다. 이 사람을 잘 등용해서 사용하면 우리나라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하고 왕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관리로서 그렇게 살아가게 됐다. 어쨌든 서로 존중하는 태도, 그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행복한 가정은 부모와 자녀 간에 잘 소통하는 가정, 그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 간에 잘 소통하는 가정. 골로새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 말씀이죠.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라 그랬고요. 또 이십일 절에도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의 말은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잘 소통하는 그런 태도를 보여라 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하나님께서 내게 양육하도록 맡기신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가정에서 자녀 양육이 힘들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 가운데 하나는 바로 자녀를 내 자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내 자녀이기 이전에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양육하라고 맡겨주셨으니 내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자녀를 잘 양육해야겠다, 그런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즉 청지기로서 부모의 역할에만 최선을 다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양육해야 될 것이다. 칼릴 지브란이라고 하는 시인이 당신의 자녀들 칠드런이라고 하는 시를 썼는데요. 그 시에 뭔가 시가 우리에게 큰 감동을 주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잠깐 소개를 합니다. 당신의 자녀들은 여러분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들은 스스로의 삶의 목표를 지닌 아들, 딸들입니다. 그들은 당신들을 통해서 이 땅에 왔을 뿐 당신으로부터 오지는 않았습니다. 비록 그들이 여러분과 함께 있다 하더라도 그들이 당신의 소유가 아님을 명심하십시오.
당신은 그들에게 사랑을 줄 수는 있으나 생각을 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스스로의 생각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그들의 육체를 양육하고 보호할 수는 있으나 그들의 영혼을 간섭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영혼은 여러분이 방문할 수도 없는 차마 어, 없고 차마 꿈도 꿔볼 수 없는 미래라는 집에 머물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자녀와 비슷해지려고 노력할 수는 있으나 그들은 당신, 그들을 당신처럼 만들려 노력하지는 마십시오. 왜냐하면 인생이란 뒤로 후퇴하는 것도 어제의 시간에 머물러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는 그런 내용의 시입니다. 구속하고 속박하고 자기의 틀 속에 가둬놓지 말라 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하나님이 맡겨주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 자녀를 아끼고 사랑하고 존중하는 그런 태도로 양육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 자녀들은 부모를 주님을 대하듯이 사랑으로 받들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어, 이제 가정에서 또 자녀들과 아, 부모들이 갈등을 겪는 것은 세대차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화가 줄어들고 점점 점점 거리가 멀어집니다. 자, 그러나 자녀들에게 있어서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바로 부모님이 없었다면 오늘의 우리가 없었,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이 땅에 존재케 하셨고 부모님을 통해 우리를 양육하셨으니 우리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주님을 대하듯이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것이 바로 자녀된 자의 올바른 도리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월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가정의 소중함을 우리가 잘 인지하고 또한 여기저기서 가정의 위기가 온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데 그 위기 가운데서 우리는 벗어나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가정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늘 순종하고 또한 무엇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런 가정이 아름다운 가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또한 뿐만 아니라 부부가 서로 사랑하고 존중하고 또 부모와 자녀 간에 서로 잘 소통하고 화합하는 그런 가정이야말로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중심으로 삼고 온 가족이 주 안에서 서로 화합하고 또한 어, 서로 사랑함으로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는 작은 천국을 이루는 귀한 가정의 삶이 우리 모두 성도들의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해 주셔서 주의 들에 이끌어 주시고 귀한 예배로 영광 돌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월을 가정의 달이라고 합니다. 주님, 가정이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것인데 하나님이 세우신 가정, 그 가정답게 아름다운 가정, 행복한 가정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시되 가족 구성원들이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고 서로 아끼고 존중하고 화합하는 귀한 가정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셔서 작은 천국이 이루어지는 가정, 가정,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 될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